이야기를 인터뷰를 또 했는 거 아니야 내가.
아, 뭐 어디서 나온 건데?
몰라, 어디 뭐 대전방송이나 CMB나 뭐 어디 안 되겠나?
어, 뭐 물어보는데?
그래가지고 그래가 요새 물가가 어떠냐, 또 오늘은 뭐 사러 오셨냐.
음, 음,
오늘은 뭐 이렇게 세일한다 해가지고 사러 왔는데 사과 이게 5개 10,000원이라고.
음,
얼마나 이제 5개라고 내가.
음,
개수가 5개 빠고면 안 된다고 10,000원에.
음,
그 모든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옛날에 돈 10,000원 갖고 나가 사는 게 요새 10만 원은 갖고 나가서 해야 된다고.
음, 음.
그래갖고 수산물은 어떠냐. 그 코다리를 하나 들고 내겠다. 수산물도 이거 보라고 비싼 거 보라고. 이래가고 못 사다 먹어요 우리. <laughs>
시간에 맞춰 찾아온 손님도 있습니다.
코다리 봐요. 깨끗하고 이렇게 크잖아. 예. 이렇게 깨끗하잖아요. 예. 이래가지고 나 이거 종종 자주 사다 먹거든요. 우리들은 조금이라도 싸게 살라고 이제 딱 이제 행사하는 거 기다리고 있다가 와가지고 좀 뭉텅 집에 사다 놓고 또 먹고 그래.
그건 줄 알고 물어봤더니 아니래, 자기가 간대. 근데 특이하게 가더라고.
우와, 양 끝내준다. 언제 다 한다니.
<laughs> 우리 전천재. 전천재. <laughs>
로또 얘기해 주려고. 아버님 집사람하고 저하고는 로또라고 하나도 안 맞는다고. 손도 저는 뜨겁고 이 집사람은 이 손도 차갑고.
그래서 로또가.
오케이. 근데 어떻게 하나도 안 맞잖아요. 근데 손을 이렇게 잡으면 딱 맞아요. 제 손은 차가워지고 집사람 손은 뜨거워지고 딱 맞아요.
그럼 로또가 진짜 로또 된 거야.
아, 그럼 진짜 로또인 거 잘 만든 거죠. 제대로 된 로또. 인생의 로또.
오, 응? 주말 브이로그.
그러니까 한번 봐야 되는데.